네, 한국에 살고 있는 외국 청년들의 삶의 도전기를 들어보는 시간이죠. 세계의 청년들, 오늘은 튀르키예에서 오신 제렌 씨와 함께할 예정인데요. 튀르키예는 지중해의 나라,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가진 나라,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관문, 많은 수식어를 가진 나라죠. 오늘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가득할 것 같은데요. 얼른 모셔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청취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드리고 시작해볼까요?
Herkese merhaba, ben Türkiye'den Ceren.
아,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터키에서 온 제렌이라고 합니다. 라고. 네.
아, 그러시군요.
<laughs>
성함이 들어갔는데 드, 들리지가 않네요. <laughs> 어, 한국어를 근데 너무 잘 하세요.
네. 어, 감사합니다.
네. 들으시기에는 그냥 한국 유학생이 이야기하는 거다 이렇게 네, 들으실 것 같아요.
음,
한국어를 배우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거의 팔 년 되지 않았을까?
저랑 비슷하네요. 저도 이천십오 년에 한국에 왔는데 아직 제가 발음이 너무 익숙치가 않아서 어디 가나 이제 어, 고향이 어디세요?
아.
이런 말을 많이 듣거든요.
<laughs>
궁금한 게 뭐 세상에 정말 다양한 언어들이 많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한국어를 배우게 되신 어떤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제가 처음 한국을 접한 게 그 대장금 아시죠? 네, 대장금을 보고, 어, 맞아요.
아, 오나라 오나라.
<laughs> 대장금을 보고 이제 한국을 접하게 됐는데, 그때 거의 한국을 처음 접한 게 아마도 십 년 약간 전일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어,
한국에 관심이 많이 생기고 드라마도 많이 보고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한국어도 같이 배우게 됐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대장금을 보면서 그럼 그게 터키어로 번역이 돼서 나왔던 거예요?
네. 그때 더빙이 된 상태로 방송이 되는 거예요.
자막으로? 아, 오, 아, 아, 그러면 이제 한국말은 거기서 들어보진 못하셨겠네요, 드라마에서는.
그래서 터키어로 그냥 장금이가 말을 하고 있고. <laughs> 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아, 여기가 어떤 나라지? 하면서 찾아보면서 좀 더 다른 이제 막 드라마도 보고 해가지고.
아, 오, 대장금은 정말 대작이죠.
네.
네, 역시 저는 이제 꽃보다 남자라는 드라마를 너무 재밌게 봐서 그쵸.
그쵸. 아, 구준표.
아, 한국에 가면 다 저렇게 생긴 남자만 있겠지 이런 생각을 <laughs> 다른 드라마도 이제 보셨다라고 했는데 재밌게 보신 드라마가 또 있나요?
<laughs> 아, 거짓말이었어요. <laughs> 네. 저도 사실 그 꽃보다 남자도 되게 재밌 봤고요.
네, 재밌죠.
예, 그리고 <laughs> 날 바라봐줘.
Stand by me. 예. <laughs> 어, 네.
<laughs> 이런 느낌? 안 본 드라마가 없는 정도로.
감요. 어, 네. 저도 이제 북한에서 많이 사랑했던 그런 드라마들이죠. 그렇게 어쩐 한국 드라마들을 되게 좋아하셨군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또 한국에 관심을 갖게 되고 또 혼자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고 터키 학교에서도 한국어를 전공하셨다고요?
네. 맞아요. 터키 수능을 보고 재수를 했었는데 이제 가고 싶은 데가 없는 거예요, 학교가.
어, 네.
그래서 그러면은 나 한국에도 관심이 많은데 해볼까라고 갔다가 교환학생으로 오게 되고 너무 잘 맞아가지고 한국이 저랑 떠나기 싫었죠.
음, 어, 아, 아.
그래서 또 방법을 찾아서 그때부터 계속.
본격적으로 한국에 와서 살게 된 건 언제부터예요?
처음에 이제 제가 전공을 한국어로 막 이제 정하고 합격하고 했는데 아 이게 전공하기 전에 한번 갔다 와야겠다 해가지고 이천십오 년에 처음 이제 여행으로 왔어요.
네. 어.
팔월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저보다 두 달 먼저 오셨네요. 전 시월에 왔거든요.
아 진짜요? 저는 이제 팔월에 오고 한 삼 주만 있다가 돌아갔어요.
네. 어.
근데 이제 여행은 사실 놀기만 하잖아요.
아. 네.
그래서 너무 즐거웠고 해가지고 한 이천일 년 뒤에 교환학생으로 오고 했죠.
아. 아, 그 여행의 그 앞으로 이제 뭔가 재밌기만 할 거야 이런 생각 <laughs> 또 하셨겠네요.
그쵸. 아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말이죠.
<laughs>
<laughs>
어딜 가나 네, 사는 건 즐거움도 있지만 또 쉽지 않은 부분도 있다.
아 당연하죠.
네. 그렇군요. 한국에 가서 이제 살겠다라고 했을 때 가족분들, 친구분들 이제 반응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네. 거리가 굉장히 멀잖아요.
아, 그쵸.
한 칠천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네.
한 번 가려고 하면은 하루를 버려야 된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부모님 특히 아빠가 반대를 많이 하셨고 그리고 막 스무 살 초반의 딸이 갑자기 외국 가서 살겠다는데 반대를 하셨는데 그래도 잘 설득하고 예, 했죠.
아. 네. 어. 아, 그쵸. 네.
그리고 또 장학생으로 와가지고 네, 그래서 좀 약간 많이 이제 설득하면서
어. 아, 진짜요? 아버님 입장에서는 아유, 내 딸을 막, 네, 걱정 많이 하셨을 텐데 아유, 네, 그래도 잘 됐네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터키에서는 아까 한국어 전공을 하셨다고 하는데 한국에 오셔서는 어떤 전공을 또 하셨어요?
<laughs> 네. 아, 저는 이제 신문 방사, 방송학과라고 많이들 하는데 이제 미디어 쪽 전공을 했어요.
오. 네. 커뮤니케이션 미디어.
네, 맞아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네, 저도 지금 그, 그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저는 지금 일 학년 마치고 휴학 중인데 내년에 지금 이 학년 복학할 예정이거든요.
아, 진짜요? <gasps> 어, 재밌죠.
어, 재밌더라고요.
네.
네, 저는 이게 언론과 관련된 그 뭐 기자라든가 뭐 아나운서라든가 이쪽만 있는 줄 알고 들어갔는데 아니더라고요.
네. 네. 어, 아니에요. 예.
꽤 분야가 다양하고 우리가 공통점을 또, 네, <laughs> 찾아내게 됩니다.
<laughs> 그러게요.
그 한국과 터키의 학교를 모두 이제 경험을 해보신 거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두 나라의 교육 방식의 이제 공통점이라든가.
음.
뭐.
대학으로 비교를 했을 때 터키는 되게 널널했거든요. 저는 또 한국어를 배운 상태에서 한국어과를 갔기 때문에 애들이 카나다라 마바사를 배울 때 저는 이미 약간 그게 베이스로 깔려 있었던 거여서 시험도 그냥 아, 쉽네 하면서 막 풀고 이제 한국은 그것과는 반대로 좀 분야를 배우는 거잖아요.
아, 네. 아, 아, 네.
특히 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하기도 하고 수업도 막 엄청 다양한데 또 한국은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해요.
네. 그쵸. 네.
도서관을 가면은 막 새벽까지 사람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저희 학원, 학교는 공사 중에서 없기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사람들이 공부를 진짜 터키는 안 하나 보다.
오.
다들 그냥 놀고만 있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한국 대학 생활은 너무 열심히 해서 열심히 공부하기도 하고 열심히 놀기도 하고 그래서 그게 가장 차이점이 아닐까.
아. 네.
그리고 지금, 지금 그럼 몇 학년이신 거예요?
전 졸업했어요. 네, 졸업했고, 네.
아, 졸업하셨어요. 오, 부럽다. 네. 저는 언제 졸업하나 싶네요.
<laughs> 다시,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저도.
아, 진짜요?
네.
대학교 때가 그래도 좀 나은 거예요?
사람도 되게 다양하게 만날 수 있고 그리고 뭔가 교수님들도 또 많이 챙겨주셨어요.
아.
뭔가 학교 생활이 너무 그리워서 지금 사실 고민하고 있거든요. 다시 학사를 또 한 번 할까? 약간 이러면서 어?
<laughs> 아, 진짜요? 그 정도로요?
네. 진짜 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
어, 그 한국의 학생들은 역시 네, 열심히 공부하긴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학점은 포기하자. 졸업장 하나만 따자 이 생각으로 내가 그냥 밑거름이 돼줄게 너네들.
<laughs> 에이, 이러면서 또 잘하시죠?
<laughs> 아니요, 아니요, 진짜. 아, 이게 또 어쨌든 너무 공부를 여기는 잘하는 것 같고.
아, 안 믿어요. <laughs> 맞아요.
그러면 학교 때 뭐 동아리 활동이라든가 다양한 활동들도 많이 해보셨겠네요.
네. 아, 밴드 동아리였는데 네, 그래 연습보다는 놀고 술 먹고 회식하고 그게 더 많았던 것 같기도 하지만 네, 그게 사실 대학 생활의 재미이지 않을까.
오. 아유, 그게 또 재미죠. 네. 그쵸. 네. 혹시 또 그럼 또 다른 동아리 활동하신 건 있으?
동아리보다는 대외 활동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서포터즈 아니면은 이제 영상을 전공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을 여행하면서 영상을 제작하는 그러니까 활동도 많이 해봤고 여러 분야에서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어. 아, 그럼 영상 제작 쪽이 전문이신 거예요?
근데 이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안에서도 세 개를 나뉘는데 그중에서 저는 방송 영상 약간 이쪽으로 빠졌었어가지고 네.
어. 아. 오, 부럽습니다. 이제 유튜브 같은 건 쉽게 그냥 식은 죽 먹길 거잖아요. 유튜브 편집은.
<laughs> 편집은 두렵진 않더라고요, 저거는.
아, 그러면 혹시 이게 궁금한데 드라마에 빠져서 한국에 오셨잖아요.
네. 네.
한국에 오셔서도 드라마를 많이 보셨나요?
많이 안 보게 되더라고요.
음.
그때는 내가 그 나라에 살지 않아서 뭔가 하나하나 되게 궁금하고 또 사실 그게 드라마가 현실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드라마에 나오는 남자들도 길거리에서 안 보이고 뭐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 진짜 히트작 말고는 요즘 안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북한에 있을 때는 정말 드라마는 다 챙겨봤거든요.
그쵸?
이- 그게 정말 하나하나가 너무 보물이었죠. 없어서 못 봤는데 여기 와서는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또 바쁘고 하니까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먹고 사는.
<laughs> 그럼 혹시 한국에 처음에 오셨을 때 문화도 다르고 음식도 다르고 좀 적응하는 곳이 좀 어렵진 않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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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막 드라마도 너무 많이 봤고 사실 처음 살려고 왔었을 때는 약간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이 배액이잖아요. 모든 게 다 약간 핑크색 안경을 낀 약간 필터를 이렇게 입힌 듯한 느낌이어가지고 어려운 일은 크게 없었는데 이제 그중에서 생각나는 게 좀 한국에서 되게 쉽게 막 어, 우리 밥 한번 먹자.
아, 네.
약간 우리 다음에 술 한번 하자.
네.
약간 이런 말이 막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저는 이제 처음에는 그게 진짜로 진짜로 만나서 밥 먹자, 술 먹자, 약간 친해지려고 나한테 그런 말 하는구나.
네, 그쵸. <laughs> 네.
무조건 만나려고 날짜 잡으려고 막 하고 <laughs> 그랬었는데 지금 이제 알죠. 아, 저거는 그냥 인사구나.
<laughs>
다음에 한번 보자.
어, 지금 네.
넘기는 그냥 약간 그런 느낌?
격하게 공감, 공감 중입니다. 너무 적응을 완벽하게 하신 것 같아요.
아, 진짜 저도 처음에 와서 그런 이야기 딱 들었을 때 밥 한번 먹어요 뭐 이랬을 때 이 사람이 되게 내가 마음에 드나 보다, 나랑 이제 가까워지려나 보다 하고 되게 은근 기대, 기다렸거든요.
네, 그죠. 맞아요.
뭐 일 년이 가도 일 년 내내 그래서 그 얘기만 하더라고요. 밥 한번 먹자 턱을.
맞아요. "어 밥 한번 먹자."
<laughs>
그래서 저는 그랬었어요. "언제? 언제 먹어?" <laughs>
이제는 저도 그러고 있어요. 어우, 나중에 한번 밥 한번 먹어요 이러고 이제. 어, 네, 저는 또 이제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약간 대중교통 같은 부분이 어렵기도 했었거든요.
음. 아 진짜요?
이제 지하철이 너무 이제 좀 복잡하고 이래서 자꾸 방향 헷갈려가지고 반대 방향을 타고 다니고 진짜 그런 적이 있었어요.
어. 맞아요. <laughs> 저는 지하철은 웬만한 한국 사람보다 지하철을 잘 안다고 다짐을 하거든요.
아, 오.
왜냐면 이제 지하철만 타고 다니고 버스만 타고 다니고 하다 보니까 "아 저기서 기다리면 금방 환승할 수 있으니까 저기서 기다려."
아, 네. 어.
막 이러면서 미리 얘기하고.
와, 한국은 워낙 지하철이 이제 잘 되어 있고 촘촘히 되어 있다 보니까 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쩌다 보니까 시간이 지금 거의 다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어 그쵸.
아유, 시간이 정말 너무 빠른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네, 저는 더 궁금하고 아직 드릴 질문이 정말 많은데 다음 시간을 위해서 아껴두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제렌 씨의 나라 튀르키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튀르키예는 어떤 나라인지 또 어떤 매력을 품고 있는지 튀르키예에서 오신 제렌 씨의 이야기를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렌 씨 오늘 이야기 감사합니다.
네, 저도 정말 감사드립니다.